십칠 학년도 평가원 문제입니다. 삼차함수, 삼차함수는 미분 가능하죠. 미분 가능한 함수가 극대값을 가지면 그곳에서는 미분계수가 영입니다. 따라서 에프 이는 영이 되죠. 또한 삼차함수의 도함수는 이차함수이고 이차함수가 마이너스 삼과 삼에서 함수값이 같으므로 이차함수는 y축 대칭을 이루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과 이것을 가지고 이차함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x축에 대해서 마이너스 이에서 영이고 y축 대칭이므로 플러스 이에서도 미분계수가 영입니다. 따라서 에프 프라임 엑스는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또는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이에서 영인데 위로 볼록인 그러한 도함수가 그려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마이너스 이에서 도함수의 부호가 음수에서 양수로 변하므로 극대값이 아닌 극소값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이 경우는 문제의 조건을 만족 못하고요. 이 경우는 도함수가 양수에서 도함수가 음수로 바뀌므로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값을 갖는 문제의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럼 얘는 지우고 이 경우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합시다. 기역, x는 영에서 도함수가 최소이냐? 맞죠? 기역은 참이고요. 니은, 도함수를 바탕으로 에프엑스를 그려보자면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 플러스 이에서 극소가 되는 이러한 삼차함수가 그려집니다. 그리고는 y는 에프이라는 상수함수를 그리면 두 그래프의 교점은 하나, 둘, 서로 다른 근의 개수는 두 개가 됩니다. 따라서 니은은 참이 됩니다. 디귿, 마이너스 일, 에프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이 과연 이, 에프 일을 지나는지 얘를 확인해 봅시다. 이 점의 좌표가 확실하지 않으므로 일단 베타라고만 설정을 합시다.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었고요. 삼차 함수하고 직선이 나오는 경우 세 근의 합은 변곡점의 x좌표의 세 배이고 이 문제에서의 변곡점의 x좌표는 도함수가 최소인 값인 x는 영이 됩니다. 따라서 세 근의 합은 변곡점의 x좌표의 세 배가 되고요. 이때 중근은 두 번 적어준다라는 거, 중근은 두 번 적어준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베타는 이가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일, 에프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이 이, 에프 이를 지나게 됩니다. 디귿도 참입니다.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